Core satellite라는 유식한 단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코어라는 거는 한마디로 내 자산의 팔, 구십 퍼센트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자산 배분, 정석적인 자산 배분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뭐 한국 주식, 미국 주식, 한국 채권, 미국 채권, 금 또는 이제 주식에 이르면 뭐, 뭐 인도, 일본, 뭐 중국 이런 것도 섞는다든지 해가지고 좀 자산 그 배분을 해가지고 어 소위 하방을 막는 이제 그런 투자를 하고, 그럼 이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있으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 남잖아요. 이거를 high risk high return to the moon 자산에 투자하는 게 방법입니다. 십에서 이십 퍼센트 좀 많긴 하다. 그러니까 오에서 십 퍼센트가 나, 나쁘진 않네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코어, 그러니까 내 코어 자산은 자산 배분을 하고 오에서 십 퍼센트, 또 진짜 많이 하면 뭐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satellite, 그러니까 위성 자산. 위성 자산이라는 거는 high risk high return, 정말 모 아니면 도, 백 배 또는 빵 이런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나쁘지 않습니다. 왜냐면은 그럼 이잖아 이게. 그러면 이제 팔, 구십 퍼센트는 알아서 잘 이제 갈 거 아니에요, 이게. 알아서 잘 가는데, 그럼 이제 마지막 이제 그 오에서 이십 퍼센트 요 친구들이 막 이제 망했어. 그럼 꽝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꽝이 돼도 나머지 팔, 구십 퍼센트 살아있잖아요. 근데 그 이게 꽝이 안 되고 진짜 백 배 갔어. 그러면 내 인생이 바뀌는 거잖아요. 그래서 네, 그래서 요거는 할만합니다. downside가 있긴 한데 엄청 크지 않고 upside는 크다, 이렇게 볼 수 있죠.